검찰 국정원 뇌물 박근혜 재산 동결 청구했다? 김 PD님,
오.
예.
박근혜 전 대통령 유영하 변호사를 다시 오라고 했다.
예.
이것과 관련 있는 건가요?
얼마 전에 이제 검찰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원으로부터 특수활동비를 받았는데 그 규모가 36억 5천만 원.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돈 갖고 뭐 기치료를 받았다든지 뭐 주사를
주사.
100억 주사를 맞았다든지,
맞았다든지 마늘 주사를
야.
옷값을 줬다든지,
맞았다든지 예. 아고 또 자기 사저 관리비 쓴다든지
예.
아니, 그 기름값 진짜.
이거 완전 사적으로 예.
음,
기름값까지.
아, 그래서 태극기 어르신들이 지금 그 동공 확장 멘붕이 왔대요.
아, 난 진짜 꼼꼼해.
음.
예.
아, 사저 관리를 어떻게 하면 월에 1,000만 원씩 쓰죠?
한 푼도 안 썼다는데.
어떻게 관리를 하면?
보일러 기름값에 1,300만 원인가 썼다는데.
아, 보일러를 매달 갈아치워도 그 정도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보일러를 잘 쓰지도 않는 거예요. 근데 하여간, 이제 유영하 변호사를 지난번 국정농단 당시에 이제 변호인으로 선임했다가, 구속영장이 재차 이제 집행이 되면서,
네.
아.
뚜껑이, 아, 죄송합니다. 화가 막 나는 거죠.
아, 뚜껑, 커피 뚜껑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예, 커피 뚜껑이 막
열렸고.
열렸네요.
열릴 정도로 막 이렇게 분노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사실은 그때 변호인이 집단으로
예. 네.
음,
네.
이제 선임계를 반납하면서 이제 국선 변호인이 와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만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지금 재판에 임하고 있는데 이와는 별도의 사안이 또 생긴 거예요.
그렇죠. 맞아요.
이게 바로 국정원 특수활동비인데 사실 이거나 저거나 이제 뭉개고 갈 생각을 했었던 모양인가 봐요.
예.
근데 특수활동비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
예. 그렇죠. 정치의 투쟁으로 가려고 재판을 정치 재판으로 끌고 가면서 지지자들한테 메시지를 주려고 했는데
그렇죠.
네.
지지자들이요, 나를 탄압받는 나를 특활비가 들어왔네.
예. 아니, 실제로도 지금, 지지자분들이 내세우고 있는 논리가 뭐냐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
그렇죠.
음,
한 푼도 주머니, 박근혜 대통령 주머니 속에 돈 1원 하나 들어간 거 본 적 있냐?
음.
예. 근데 이번에 보여줬어요.
근데 36억 5천만 원 받네.
검찰이
예.
네.
36억 5천만 원을. 근데 이뿐만 아니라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 36억 5천만 원을 다 토해낼 수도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를 지금 만났단 말이에요.
국고 손실죄 아니에요, 이게.
그런 셈이죠.
그렇죠.
예?
이 나라 돈을 갖고 지금 안보를 위해서 쓰라고 해서 글쎄 말입니다.
특가법상 5조.
그래서 이제 그 36억 5천만 원을 이렇게 가로채 가지고 개인의 어떤 사적 용도로 이제 유용을 한 이런 혐의인데
예. 예. 그 가로챘다는 건 비어 아니에요? 원래 슈킹이, 슈킹 비어인가? <laughs> 슈킹 비어인가?
뽀뽀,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자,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네.
사과 전문.
예, 요즘 겨울에
예. 예.
네.
그 비닐하우스, 그 사과 많이 나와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또 전두환
예?
저 추징법,
예.
음.
전두환 추징법 때문인데요. 이게 사실 전두환 추징법은 형법 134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유죄로 인정된 뇌물은 몰수하고
음.
어허.
몰수가 불가능할 경우 같은 액수만큼 추징하는데 이 형법도 당연히 공소시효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게 3년이었는데 전두환 추징법이 생기면서 이게 3년에서 10년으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2013년에 36억, 그때부터 이제 36억 5천만 원을 이제 챙겼는데, 물론 한꺼번에 36억을 다 챙긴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일부 액수의 경우는 사실 3년이 지나면은 공소시효가 끝나기 때문에 2016년에 더 이상 책임을 물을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추진했던 전두환 추징법에 따라 이게 공소시효가 10년이 되면서 2013년에 받으신 돈도 다 이제 내놔야 할 그런 위기에 놓이게 된 것이죠.
예. 예. 음. 음. 이거는
본인이 만든 거잖아요.
본인이 만든 법이에요.
네.
우리가 3부 들어갖고 계속 설명하는데 2013년 공소시효가 아니에요.
본인이 만든 법. 예.
그게. 시작이 아니에요. 그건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공소시효다가 그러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13년에서 시작됐고 예를 들어 16년쯤에 끝나잖아요.
예, 예.
근데 법적으로 계속 범죄로 봐요. 그래서 13년에 시작한 거는 23년 공소시효가 끝낸 게 아니고 횡령도 이런 경우인데 횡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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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령이 아니고 횡령 2년 동안,
음. 예. 아. 아.
예.
음.
횡령 3년 동안.
아, 그러니까 매년 계속됐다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되는 거죠.
음.
근데 계속범죄로 안 볼 경우, 그러니까
아.
예.
그게 별개의 사안이다라고 만약에 법원이 그냥 열심히 봐줘서 봐준다면은
네. 예.
예.
그렇다 하더라도 이 10년의 그 공소시효가 있기 때문에
음.
예.
그렇죠.
박근혜 전
피해갈 수 없는 거죠.
피해갈 수 없다.
대통령은 피해갈 수가 없다, 이런 얘기고,
네.
아.
사실 이게 추징금하고 뇌물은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다르죠.
예.
음.
이 추징금 같은 경우에는 뇌물하고 달라서 벌금은, 그 추징금은 이제 벌금하고 달라서 벌금은
음.
벌금하고 틀린 거죠.
노역으로 가능합니다.
몸으로 때울 수 있다는 거죠.
예.
뭐 예를 들어서 하룻밤 뭐 어디
네. 음.
음.
그 구치소나
음.
음.
감옥으로 불리는 곳에 있으면 막 몇만 원씩 까지는,
음.
음.
예.
뭐 어떤 사람들은 황제 노역이라고 해서
맞아요.
네.
예.
뭐 몇백만 원으로 해서 까지는
음.
왜냐면 벌금을 노역으로 전환시킬 때 최대 3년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예, 그렇습니다.
음.
그 1,000억이게 되면 하루에 뭐 한 3천만 원, 300만 원씩 이렇게 하고 그런 거예요.
예, 예.
음.
그 벌금이면은 대충 뭉갤 수 있는데,
아. 예.
예.
이게 추징금이면은 진짜 그 집 앞마당 파가지고
예.
예.
수조 하나라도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그러면 다 압류를 걸어버리니까.
예.
그 전두환 씨가 바로 그런 경우
그랬죠.
네.
아니었습니까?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서는 엄청난 재산 손실이 불가피하다라고
음.
그래서,
판단이 들어서 유영하 변호사를 긴급하게 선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간주가 되는데요.
음,
근데 이제 사실 유영하 변호사가 이제 선임이 됐다 하면 본인이 이런 그 특수활동비 관련한 재판에는 나오겠다 이런 의미 아닙니까?
예.
근데 지금 그 국정농단 재판에는 안 나오고 있어요.
음,
안 나오는 이유가 몸이 아파서.
예.
그러니까 <laughs> 이제 논리가 이상해지는 겁니다.
음. 돈 문제 있어서 몸이 안 아파서
그렇죠.
<laughs> 특활비 재판 때는 몸이 안 아프고
나오고. 아, 몸이 아파.
예.
<laughs> 국정농단 재판 때는 갑자기 몸이 아파지고 뭐 이런
몸이 아파서.
예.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거죠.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농단 재판에 이렇게 불참하면은 이 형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지 않겠어요? 뭐 당장 최순실 씨 같은 경우 25년형 구형이
예, 맞아요.
예.
됐는데 뭐 거기 준해서 이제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준한격이 아니라 그거보다 높아지죠. 주범이니까.
예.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최순실 씨보다는
예.
음, 음,
더 큰 죄가 있기 때문에 뭐
예.
예, 예, 예,
혐의 수도 그렇고요. 한 20가지가 되니까. 그래서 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무기도 가능한 뭐 이제 그 법리상 보면은
음,
예.
무기도 가능한 형인데, 근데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뭐 무기든 뭐 100년형이든 1000년형이든 난 신경 안 쓴다. 어차피 정치 환경에 따라서 자기는 사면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몇 년형 나오는 거는 자기는 개념치 않겠다라고 해서 뭐 재판 그냥 대충 받겠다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 관련해서는 지금 이 변호인을 선임하고 이
정치 재판이다, 이것은.
음,
뭐,
재판에 나오겠다 이러는 거 보면은 아 이게 정말 더
네.
음, 음,
모양새가
보수 쪽에 있다가 보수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보수가 좀 건전하고 합리적인 보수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하는 분들은요.
네.
박근혜 사면에 대해서 이쪽 진보 진영보다 더 부정적이에요.
음,
죄를 지은 사람을 정확하게 취재를 해야지, 그리고 깨질 게 다 깨져야지 보수가 다시 살아나는데, 사면 복권해갖고 어정쩡하게 한 상태에서 또 그 잔존세로 또 일어나서 또 거리로 나오고 이러면은 보수의 재건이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예.
음.
아,
아주 합리적이 제가 보기에는.
근데 참 그러네요.
예.
그 일국의 대통령이 어떤 분이
네.
예.
특활비, 그러니까 뇌물이죠, 사실상. 개인적으로 막 써버렸, 국고손실,
국고 손실.
음.
뇌물, 요것만 원포인트로 자기 <laughs> 재판에 나와서 해명하고 재산은 안 잃겠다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돈은 뜯기지 않겠다. 이제 이런 투로 나오는 건데 참 그러네요.
음.
이거를 특활비를 준 사람들은 국고 손실죄에 해당하고요.
음.
예.
받은 사람은 뇌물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예.
아유,
중형이 불가피한.
그렇죠. 뇌물은요, 1억 이상이면 10년 이상 그
예.
네.
무기징역까지예요.
예.
네.
뇌물 받아보셨어요?
이런 가운데 뇌물이요?
예.
저는 뇌물 안 받아봤습니다.
아니, 뇌물 여기 있네. <laughs>
안 웃겨요.
<laughs> 깜짝이야.
아, 그런 거 안 웃겨.
웃고 난다면 안 웃고 나면
<laughs>
아니, 우리가 관습적으로 웃어주는 우리가 잘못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잘못했어요.
자, 일단
자, 예.
<laughs>
검찰이 박근혜 전 대통령 재산 동결을
예. 예.
네.
법원에 요청했다고 합니다.
법원에 요청했다.
예.
알겠습니다. 그 한 줄 갖고 참 오랫동안 얘기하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거 능력입니다, 이거는.
예.
<laughs>
다음 뉴스 장성 기자님.
네.
칼둔 UAE 행정청장 한국에 도착했다고 해서 왕세자의 오른팔이에요?
왕세제의 오른팔이라고 알려져 있긴 한데요.
알려져 있죠.
최측근.
최측근, 예.
예, 최측근이고 이분이
아, 잠깐만, 그 얘기 들어가기 전에 샵 1035 짧은 문자 55, 긴 문자 100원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이거 읽어줘야 돼요.
네.
예.
이거 방송사 수입이거든.
네.
<laughs>
<laughs> 그래서 이분은 최측근이면서 UAE의 그 원자력공사 이사회 의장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이제 UAE, 그러니까 우리가 아랍에미레이트 연합 이렇게 UAE를 부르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아랍말로 에미레이트가 무슨 말인지 아세요?
예.
모르겠어요.
부족국가 연합이에요. 그러니까 더 쉽게 얘기하면은 추장국가 연합이라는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여러 부족 토호들을
오.
오호.
엮어서 하나의 연합체를 만든 이제 국가 이렇게 얘기를
음.
예.
할 수 있는데요. 이분은 7개 토호국 가운데 아부다비 막강 실력파로 알려져
음.
예.
있습니다.
음.
이제 아부다비 행정청장이 이제 오늘 방한을 하는데요. 이분이 관심을 받는 가장 큰 이유는 지난달 초에
네.
예.
우리나라 특사 자격으로 UAE를 방문했을 때, 바로 그 임종석 비서실장이죠.
음.
예.
그때 이제 왕세제를 만났을 때 옆에 배석했던 인물이기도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이제 이분이 와서 누구를 만날지 아마 문재인 대통령을 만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언론 관측은 나오고 있는데 정확한 면담 인사들이 누가 될지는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청와대도
이분이 아랍에미리트 원자력공사 이사회 의장 직함도 맡고 있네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원전 관련자예요.
음.
그래서 이제 이분이 오고 있는데 왜 그 굉장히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어요. 아마 이제 검색어 실검을 <laughs> 장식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이유는 송영무 장관이
계속 장식하고 있어요, 지금.
음.
예, 이제 본인은 부인하고 있지만 그 국회 국방위원장인 김학용 위원장을 만나서 2009년 김태영 전 국방장관 당시에 UAE와 체결했던 MOU에 절차상의 문제가 있었고 이것은 사실상 국내법상 국회 동의를 거치거나 내용을 변경해야 한다.
음.
그런데 UAE가 거부했다. 본인이 갔을 때, 송영무 장관이 한 달 전에 갔을 때, 그렇죠.
11월에 갔잖아요, 11월에.
그때 갔을 때 거부했다. 이 내용을 이제 김학용 위원장한테 설명을 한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김학용 위원장도 부인하고 국방부도 부인하지만 어쨌든 언론엔 그렇게 나왔어요.
어.
<laughs>
어허.
음.
그렇기 때문에 일파만파 이렇게 퍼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그 SBS 김태훈 기자의 취재 파일을 좀 들여다볼 필요가 있어요.
예.
아주 잘 상세히 정리를 했던데, 2009년
음.
SBS?
예, SBS.
그렇죠.
예.
오.
그 2009년 11월에 당시 김태영 장관이 두 번이나 UAE를 갑니다. 이때 이제 비밀 MOU를 체결했을 가능성이 높다.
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왜냐하면 당시 김태영 장관이 가고 나서 한 달 뒤에 이명박 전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갖고 47조 원대 원전 수주를 하거든요.
예.
요때 어쩌면 칼둔 당시 UAE 원자력 공사 이사회 의장이 관여됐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측면인 것이죠.
문제는 원전 공사 자체가 프랑스를 완전히 넘어갔다라고 하고 다른 나라 경쟁자들이 손을 떼려고 했던 시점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프랑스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섰어요,
음.
예.
당시에. 이 입찰을 따려고. 근데 그렇죠.
해구산 제공 얘기까지 했군요.
네.
해구산을 제공하겠다는 폭탄급의 이제 제안을 했는데 우리 측이 가서 그거보다 더 센 딜을 한 거죠.
음.
그래서 김종대 그 구국의 강철 이빨 김종대 의원의 <laughs> 표현에 따르면 해구산은 패착 중에 패착이었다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그 아랍에서는 해구산이 필요한 게 아니고 재래식 무기와 재래식 군대를 운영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했다는
어쨌든. <clears throat>
음.
그렇죠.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 그때 당시 맺은 MOU의 비밀 내용이 뭐냐.
예.
이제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건데 지금 나오는 얘기는 이건 이제 확인된 것은 아닙니다.
예.
지금 나오는 얘기, 언론에 나온 얘기는 당시에 <clears throat> 우리 측에서 제시한 게 UAE의 왕정을 보호하는 것.
음.
왕정, UAE 왕정을 보호하는 것, 그리고 그 만약에 UAE의 유사시 상황이 생길 수 있잖아요.
오.
뭐 전쟁 위협이라든가 뭐 이럴 때 우리 군이 자동으로 개입하는 것. 그리고 군사적 지원.
오.
뭐 요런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군이 우리 아직 전작권이 없잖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이제 <laughs> 남북관계에서 혹여 생길지 모르는 어떤 일촉즉발의 상황에 대해서도 어떤 미군의 이제 전략적 지시가 있을 때 움직일 수 있잖아요.
아니, 군이 움직이려면 무조건 한미연합사의 그 동의가
그렇죠.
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런데 그 당시에 근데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할 수 있겠냐.
예.
그리고 이거는 국회 비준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군사 지원은.
오.
예.
이게 그러니까 막 가가지고 그냥 우리가 해줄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위헌 논란이 나오는 겁니다.
아.
이제 당시에 이제 유승민 의원이 당시 한나라당 의원이고 국회 국방위 소속이었는데 집요하게 김태영 장관을
예. 계속 이 문제를 문제
네.
물어요. 그렇죠. 그런데도 정확한 답변을 하지 않습니다.
제기했죠.
근데 지금까지 이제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는데 그리고 나서 일제 2급 비밀로 봉인을 해버렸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볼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
아. 아니, 2급 비밀을 볼 수 있어요.
아, 국회가 의결을 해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의결하거나,
네. 네.
고등법원장이 그 영장 발부하게 되면 볼 수가 있어요.
네. 어찌됐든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도대체
예, 예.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된
예.
그 이제 만에 하나 예를 들어서
건지 내용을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네.
예.
아랍에미리트 연합이 이스라엘하고 전쟁을 벌인다.
아, 난감하죠.
그럼 우리가 그 전쟁에 개입을 해서 이스라엘과 싸워야 되는 거예요.
네.
이런 상황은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예.
그리고 중동은요, 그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우리가 보더라도 수니파, 시아파, 알카에다
음.
예.
뭐 너무 뭐 많은 문제들이 있는 속에서
예. 여기 또 시아파 정권이죠. 여기가.
UAE는 수니, 그 다음에 이란이 시아파예요.
수니, 이란이 시아, 아, 수니파, 예.
그러니까 수니파는 무함마드 사상을 계승하는 그 전 세계 무슬림의 85%가 수니파고요.
음, 음,
시아파는 무함마드의 혈통을 이어야 한다고 주장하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제 왕조 개념은 시아파가 더 센 거예요. 근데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 시아파가 좀 적고 수니파가 다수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중동의 얘기를 다 할
예.
음.
수도 없는 것이고 어쨌든 여기에 낄 이유가 있는 거냐.
그렇죠.
아무리 당시에
그러니까,
그렇죠.
47조에 되는 돈을 벌었다.
음.
우리가 뭐 원전, 당시에 이제 보면 이명박 대통령이 뭐 원전을 수주해 왔다고 그래서 굉장히 막 돈을 벌었다.
그, 그게 용서가 안 되는 부분이 그거예요.
하지만,
앞으로 남고 뒤로 어마어마하게 미치는 장사를 해놓고
그렇죠.
그리고 광팔고, 예.
광은 다 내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신문 기사들을 보시면 진짜 보는 낯이 뜨거워질 정도로 칭찬을 해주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것만 그런 줄 아세요? 그 UAE한테 무슨 상도 받으면서 50만 불 상금도 받았고 또 그 대통령직으로서 받은 게 국고로 가야 되는데 또 자기가 가져왔잖아, 농협을 통해서.
맞아요.
아.
맞아요.
농협 있잖아, 우리가 맨날 하던 거 농협.
예.
그 농협. 예?
<laughs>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
아,
예.
꼼수 정권의 꼼수가
맞아요.
그, 네,
이 꼼수의 몰락이 국민들에게 오는 거예요.
예.
이게,
아, 정말 참 생각만 해도 놀랍고 공포에 질리게 되고
음, 네,
예.
화가 나고.
음,
아니, 그렇게 막말 김용민 선생 점잖은 얘기를 하니까 귀한 꽃이네.
아유, 그냥
<laughs> 삐!
는
예.
예.
그렇다 하더라도 이 10년의 그 공소시효가 있기 때문에
음.
예.
그렇죠.
박근혜 전
피해갈 수 없는 거죠.
피해갈 수가 없다.
대통령은 피해갈 수가 없다 이런
네,
아.
얘기고, 사실 이게 추징금하고 뇌물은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다르죠.
예.
음.
이 추징금 같은 경우에는 뇌물하고 달라서 벌금은, 그 추징금은 이제 벌금하고 달라서 벌금은
음.
벌금하고 틀린 거죠.
노역으로 가능합니다.
몸으로 때울 수 있다는 거죠.
예.
뭐 예를 들어서 하룻밤 뭐 어디
네. 음,
음.
저 그 구치소나
음.
음,
감옥으로 불리는 곳에 있으면 막 몇만 원씩 까지는,
음.
음.
예.
뭐 어떤 사람들은 황제 노역이라고 해서
맞아요.
네.
예.
뭐 몇백만 원으로 해서 까지는
음,
왜냐면 벌금을 노역으로 전환시킬 때 최대 3년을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예, 그렇습니다.
음.
그 1,000억이게 되면 하루에 뭐 한 3천만 원, 300만 원씩 이렇게 하고 그런 거예요.
예, 예.
음,
그 벌금이면은 대충 뭉갤 수 있는데,
아. 예.
예.
이게 추징금이면은 진짜 그 집 앞마당 파가지고
예.
음,
예.
수조 하나라도 이제 가져갈 수 있는,
그러면 다 압류를 걸어버리니까.
예.
그 전두환 씨가 바로 그런 경우
그렇죠.
네.
아니었습니까?
예.
예. 그래서 사실은 박근혜 전 대통령으로서는 엄청난 재산 손실이 불가피하다라고
음.
그래서,
판단이 들어서 유영하 변호사를 긴급하게 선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간주가 되는데요.
음.
근데 이제 사실 유영하 변호사가 이제 선임이 됐다 하면 본인이 이런 그 특수활동비 관련한 재판에는 나오겠다 이런 의미 아닙니까?
예.
근데 지금 그 국정농단 재판에는 안 나오고 있어요. 안 나오는 이유가 몸이 아파서.
예.
그러니까 이제 논리가 이상해지는 겁니다.
돈 문제 있어서 몸이 안 아파서
그렇죠.
이제 <laughs> 특활비 재판 때는 몸이 안 아프고
나오고. <laughs> 아, 몸이 아프고.
예.
이제 국정농단 재판 때는 갑자기 몸이 아파지고 뭐 이런
몸이 아파서.
예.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는 거죠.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농단 재판에 이렇게 불참하면은 이 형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지 않겠어요? 뭐 당장 최순실 씨 같은 경우 25년형 구형이
예.
예.
맞아요.
됐는데 뭐 거기 준해서 이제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음,
준한 게 아니라 그거보다 높아지죠. 주범이니까.
예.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은 최순실 씨보다는
예.
음.
더
음.
예.
큰 죄가 있기 때문에 뭐 혐의 수도 그렇고요.
예. 예.
한 20가지가 되니까 그래서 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무기도 가능한 뭐 이제 그 법리상 보면은
예. 음.
예.
무기도 가능한 형인데, 근데 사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뭐 무기든 뭐 100년형이든 1000년형이든 난 신경 안 쓴다. 어차피 정치 환경에 따라서 자기는 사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뭐 몇 년형 나오는 거는 자기는 개념치 않겠다라고 해서 뭐 재판 그냥 대충 받겠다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이 상황에 관련해서는 지금 이 변호인을 선임하고 이 재판에 나오겠다 이러는 거 보면은 아 이게 정말 더
정치 재판이다 이것은. 뭐
네.
음.
모양새가
음.
보수 쪽에 있다가 보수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보수가 좀 건전하고 합리적인 보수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하는 분들은요.
네.
박근혜 사면에 대해서 이쪽 진보 진영보다 더 부정적이에요.
음.
죄를 지은 사람을 정확하게 취재를 해야지, 그리고 깨질 게 다 깨져야지 보수가 다시 살아나는데, 사면 복권 해갖고 어정쩡하게 한 상태에서 또 그 잔존세로 또 일어나서 또 검찰 국정원 뇌물 박근혜 재산 동결 청구했다?
네.
김 PD님,
오.
예.
박근혜 전 대통령 유영하 변호사를 다시 오라고 했다.
예.
이것과 관련 있는 건가요?
얼마 전에 이제 검찰이 박근혜 전 대통령이 국정원으로부터 특수활동비를 받았는데 그 규모가 36억 5천만 원 이렇게 돼 있어요.
예.
근데 이 돈 갖고 뭐 기치료를 받았다든지 뭐 주사를
주사.
100억 주사를 맞았다든지,
맞았다든지 마늘 주사를
야.
옷값을 줬다든지,
맞았다든지, 예. 아, 또 자기 사저 관리비
예.
그 기름값 진짜.
쓴다든지 이거 완전 사적으로, 예, 기름값까지.
음,
아, 그래서 태극기 어르신들이 지금 그 동공 확장 멘붕이 왔대요.
아, 난 진짜 꼼꼼해.
음.
예.
음.
아, 사저 관리를 어떻게 하면 월에 1,000만 원씩 쓰죠?
한 푼도 안 썼다는데.
어떻게 관리를 하면?
보일러 기름값에 1,300만 원인가 썼다는데.
아, 보일러를 매달 매달 갈아치워도 그 정도는 안 나올 것 같은데, 보일러를 잘 쓰지도 않는 거예요. 근데 하여간, 이제 유영하 변호사를 지난번 국정농단 당시에 이제 변호인으로 선임했다가, 구속영장이 재차 이제 집행이 되면서
네.
아.
뚜껑이, 아, 죄송합니다. 화가 막 난 거죠.
아, 뚜껑, 커피 뚜껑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예, 커피 뚜껑이 막
열렸고.
열렸네요.
열릴 정도로 막
예.
<laughs>
이렇게 분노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사실은 그때 변호인이 집단으로
네.
음,
이제 선임계를 반납하면서 이제 국선 변호인이 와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만나지도 못하고 이렇게 지금 재판에 임하고 있는데, 이와는 별도의 사안이 또 생긴 거예요.
에, 그렇죠. 음. 맞아요.
이게 바로 국정원 특수활동비인데, 사실 이거나 저거나 이제
예. 예.
음,
전두환 추징법 때문인데요. 이게 사실 전두환 추징법은 형법 134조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유죄로 인정된 뇌물은 몰수하고
음,
어허.
몰수가 불가능할 경우 같은 액수만큼 추징하는데, 이 형법도 당연히 공소시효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이게 3년이었는데 전두환 추징법이 생기면서 이게 3년에서 10년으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2013년에 36억, 그때부터 이제 36억 5천만 원을 이제 챙겼는데, 물론 한꺼번에 36억을 다 챙긴 건 아닙니다만은 그래서 일부 액수의 경우는 사실 3년이 지나면은 공소시효가 끝나기 때문에 2016년에 더 이상 책임을 물을 수 없는 상황이 됐는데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추진했던 전두환 추징법에 따라 이게 공소시효가 10년이 되면서 2013년에 받으신 돈도 다 이제 내놓아야 할 그런 위기에 놓이게 된 것이죠.
예. 예. 이거는
본인이 만든 거잖아요.
본인이 만든 법이에요.
네.
우리가 3부 들어갖고 계속 설명하는데 2013년 공소시효가 아니에요.
본인이 만든 법. 예.
그게. 시작이 아니에요. 그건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공소시효다가 그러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예.
13년에서 시작됐고 예를 들어 16년쯤에 끝나잖아요.
예, 예.
근데 법적으로 계속 범죄로 봐요. 그래서 13년에 시작한 거는 23년에 공소시효가 끝낸 게 아니고 횡령도 이런 경우인데 횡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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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횡령이 아니고 횡령 2년 동안,
음. 예. 아. 아.
예.
음,
횡령 3년 동안.
아, 그러니까 매년 계속됐다는 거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되는 거죠.
근데 계속범죄로 안 볼 경우, 그러니까
아.
예.
그게 별개의 사안이다라고 만약에 법원이 그냥 열심히 봐줘서 봐준다면 뭉개고 갈 생각을 했었던 모양인가 봐요.
네.
근데 특수활동비 문제는 매우 심각합니다.
예. 그렇죠. 정치의 투쟁으로 가려고 재판을 정치 재판으로 끌고 가면서 지지자들한테 메시지를 주려고 그랬는데
그렇죠.
네.
지지자들이요, 나를 탄압받는 나를 특활비가 들어왔네.
예. 아니, 실제로도 지금 지지자분들이 내세우고 있는 논리가 뭐냐면은 박근혜 전 대통령은 아무런 잘못이 없다.
그렇죠.
음,
한 푼도 주머니, 박근혜 대통령 주머니 속에 돈 1원 하나 들어간 거 본 적 있냐?
음.
예. 근데 이번에 보여줬어요.
근데 36억 5천만 원 받네.
검찰이
예.
네.
36억 5천만 원을. 근데 이뿐만 아니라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 36억 5천만 원을 다 토해낼 수도 있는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를 지금 만났단 말이에요.
국고 손실죄 아니에요, 이게.
그런 셈이죠.
그렇죠.
예?
이 나라 돈을 갖고 지금 안보를 위해서 쓰라고 해서 글쎄 말입니다.
특가법상 5조. 예.
그래서 이제 그 36억 5천만 원을 이렇게 가로채 가지고 개인의 어떤 사적 용도로 이제 유용을 한 이런 혐의인데
예. 그 가로챘다는 건 비어 아니에요? 원래 슈킹이, 슈킹이 비어인가? <laughs> 슈킹 비어인가?
뽀뽀, 아, 예. <laughs> 죄송합니다.
자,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예.
네.
사과 전문. 예.
예, 요즘 겨울에
예.
네.
그 비닐하우스, 그
네.
네.
사과 많이 나와요.
<laughs> 근데 이제 이게 또 전두환
예?
추징법.